<laughs> 사, 사랑하는 동국 왕자. <laughs> 프로필을 적었네요. 백칠십칠의 몸무게는 비공개고 삐삐로나마 답장 좀 받아봅시다. 이러면서 어, 바, 받아봅시다.
진짜 그렇게 써요.
어, 어, 어.
아, 봅시다.
제 소개는 나중에 할게요 라고 했는데 한 장짜리인데 언제 그러면 이게 다 가, 갖고 온 거야? 창고에서?
네, 창고에서 일부분만.
옛날에는 이게 지금처럼 인터넷으로 기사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정말 이 신문이나 이런 건 뭐 이런 거에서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요거를 찢어가지고 이렇게 오려서 하는 스크래프북 이게 유행이었거든.
네.
야, 그리고 이거 이런 거 진짜 많이 봤다. 학 이거 천 개 모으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 그래가지고 정말 많이 봤어.
소원이
이거 전부 다 정성이거든 이거 진짜.
저희가 선별해서 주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거 봐, 내가 그랬잖아.
네.
생각보다 더 많다고. 이게 거의 구십팔 년도, 구십구 년도에 왔던 걸 거야. 집에서 이거 아버님이 차곡차곡 이걸 버리면 안 된다고 다 모아놓은 거 지금 몇 년 만이야. 지금 한 이십, 이십 년 넘었지.
읽어보시기도 한 거죠.
이십사. 정말 그 경기장이나 운동장에 와서 이렇게 바로 직접 전하는 거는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숙소로 오나 집으로 이렇게 오는 거는 하루에 뭐 한 진짜 보통 한 이백 통, 삼백 통씩 오고 많이 올 때는 팔백 통씩 막 이렇게 오니까 읽은 거보다 못 읽은 게 더 많았던 거고, 내가 가장 기억에 나는 첫 팬이 있어. 내가 고등학교 아마 이 학년 초반 대구에서 경기를 전국대회를 하는데 그 경기 때 보러 온 그 학생이 있었어. 근데 그 학생이 이제 팬이라고 그래서 편지 줬는데 그게 내가 받은 첫 팬의 편지였지. 성은 잘 기억이 안 나고 이름이 하나, 하나였던 것 같아. 하나. 아마 내가 첫 사인을 해준 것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때 시합 아마 끝나고 그 선수단 이제 식당을 갔는데, 아, 삼 학년 때다. 그 식당 주인 아저씨한테 내가 사인 해줬어. 막 사인 해달라 그러지도 않는데 막 사인 해주고, 사장님 저 정말 이제 나중에 훌륭한 선수가 될 거니까 이거 갖고 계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정말 내가 지금 처음 사는 사인이라고.
뭐라 그래요, 사장님이?
아, 미친놈이 있나 막 이렇게 생각했겠지. 이게 조금은 당돌하네 약간 그렇게 생각했던지. 그 기억이다. 이거, 이걸 뺏, 뺏어보라고?
네, 좀 몇 개만 랜덤으로 골라주세요.
경기도 안성. 어, 이수진 경기도 시흥. 아, 이런 게 어, 읽었는 것도 있네. 읽었는 것도 있어. 아, 어.
다 뽑았어요? 몇 개?
아까 전에 나는 나 눈에 들어왔던 거는 이 옛날식 편지 봉투. 우, 우편이 백칠십 원이야. 저거 보면 구십팔 년 팔월 십사일. 팔월 십사일이면 제시아 생일인데. 응, 한번 읽어보자 이거. 충주시 용산동 권주영. 와, <laughs> 사, 사랑하는 동국 왕자. <laughs> 어, 이때가 아마 저기 막 비가 많이 왔을 때인 것 같아. 요즘 비 때문에 경북 지방이 큰 문제라는데 혹시 훈령이 지장이 있는 거 아니야? 나 오늘 두 시간짜리 공테이프를 샀어. 올스타전을 녹화하려고 해. 뭐 이런 얘기를 했고, 생방송 화제 집중 여섯 시에 나온다며? 그것도 녹화하려고. 나 착하지. 영화 한 편을 추천해주고 싶은데 도심불패. 여명이랑 원영의 주연이 옛날에 그 중, 중국 영화 그 영웅본색 막 이런 거 막 유행할 때야, 이때가. 야, 구십팔 년 팔월 십삼 일 오빨 제일 사랑하는 주영이. 옛날에 나도 그 우리 누나가 별이 빛나는 밤에 거기에 막 사연 올리고 그러거든. 그 사연이 막 나오잖아. 그러면은 그거를 녹음을 시켜요. 테이프가 늘어날 때까지. 지금이야 노래를 하나, 하나 듣고 싶으면은 뭐 금방 다운받아서 할 수 있지만, 그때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좋아하는 음악이 나면 그거를 녹음을 딱 시켜놔야 돼. 또 좋은 노래다 그러면 또 하고, 그래야지만 그게 차곡차곡 차곡 이제 들을 수 있, 있는 거지.
모르죠.
자, 그렇고 여기에서 경기도 시흥시 신천동, 이름이 와이프랑 똑같아요. 이수진 씨. 와, 뭐야. 프로필을 적었네요. 백칠십칠의 몸무게는 비공개고 종교 기독교. 발 사이즈 백사십오는 아니지. 백사십, 이백사십오겠지?
이백사십오.
어. 꿈은 모델이고 좋아하는 사람은 이동국이고 몸매, 미모 절대 이동국에 뒤지지 않는 여인이랍니다. 절 기억해 주신다면 내가 이 다음에 모델이 되면 찾아뵐 테니 기억해 달라고. 이수진 양. 모델이 안 된 것 같죠? 아, 서울 광진구 중곡동 김승희. 와, 두꺼워 두꺼워 두꺼워. 와, 진짜 나는 이렇게 두꺼운 거는 난 반성문밖에 안 적어봤거든. 야, 다섯 장, 여섯, <gasps> 여섯 장. 야, 근데 너무 글씨체도 있다. 정성이 너무 있다. 아, 이때 생방송 화제 집중 여섯 시에 나왔다고 하네. 그게 되게 화제였나 봐. 전화번호 봐봐. 전화번호를 보냈는데 지금은 이제 없어졌으니까 오픈해도 되지. 공일이
공일이. 아.
일팔사오 육공일. 서울에 사는 승희 삐삐로나마 답장 좀 받아봅시다. 이러면서 어, 바, 받아봅시다.
받아봅시다. 진짜 그렇게 써요.
어, 어, 어.
아, 봅시다.
이때는 이슈가 이제 올스타전. 본인은 이제 올스타전에 가지 못한다. 엄마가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못 간다. 목동에서 이제 경기를 하는 거를 이제 간다고 하고. 고삼이래. 고삼이면은 이제 한 살밖에 차이 안 나지. 팔십 년생. 서울에 사는 이상미. 제 소개는 나중에 할게요 라고 했는데 한 장짜리인데 언제 그러면.
왜 나중에 하는지 이유가.
그러니까 팬레터 속에 있는 온톡 자기 소개일 거니까 자기는 이제 지금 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지. 어, 기말고사 기간이고 일주일 뒤면 이제 시험이 시작되고, 공부를 하다가 애국조회 시간에 짬을 내서 쓰는 거예요. 애국조회가 그 국기에 대한 경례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오빠 지금은 통신에서 오빠 얘기뿐이에요. 통신이라고 하면 뭐 어떤 건지 잘 모르겠다.
피씨통신.
컴퓨터?
네.
와, 컴퓨터를 다룰 줄 알았네. 아, 그리고 영국의 오웬과 오빠를 많이 비교해서 말하고 있어요. 마이클 오웬? 혹시? 아, 오웬이 친구거든.
아, 진짜요?
나이가 같아. 그래, 오빠는 그냥 오빠일 뿐인데 왜 비교를 하는지, 아, 화났어. 고삼이 어떻게 이렇게 잘 아냐고요? 미래의 형부가 친절히 알려줬다고 얘기를 하고, 오빠 통신에서 오빠의 팬클럽이 생길지도 몰라요. 지금 사람들을 모으고 있어요. 일정한 인원이 돼야 팬클럽으로 인정을 받는데요. 저는 미래의 형부가 저 대신 오빠의 팬클럽에 가입시켜 준다고 했어요. 수능이 끝날 때까지 절대 통신 안 한다는 조건으로. 히 오빠 오늘 이만 쓸게요. 안녕히 계세요. 너무나 정성이 있다 진짜. 정화래, 정화. 어디 사시는 분이지? 아, 여기 있다. 최정화 양이고요. 별명이 깜찍이랍니다. 아, 좌우명이 남과 같이 해서는 남 이상 될 수가 없다. 뭐 아이큐는 이제 돌고래 아이큐보다는 높다고 얘기를 하시고. 야, 좋아하는 연예인. 자, 첫 번째 유시원.
얼굴만 압니다.
얼굴? 공공년생들은 모르겠다.
네, 잘 몰라요.
장동건.
어,
네가 가라. 배용준.
알긴 알죠. 작품을 본 적은 없어요.
겨울연가를. 김혜수, 송윤아, 최지우, 김희선. 이 정도면 다 알겠지.
한 분은 모르겠는데 한 분은 모르겠어요.
누구 누구 누구를 몰라?
김혜수 다음 누구예요?
송윤아.
몰라요.
아니, 송윤아 모를 수가 있나? 그럼 지금 살아있는 화석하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정도면. 와, 와, 벌써 이천이십사 년을 앞두고 이렇게 또 팬레터를 다 열어봤는데 몇 개 안 봤는데도 이렇게 정말 그때 생각도 나고, 어, 어떻게 보면은 그때 당시에 그런 팬들의 함성이나 약간 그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늦게까지 운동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음.
형님 팬 많았네요, 진짜로. 다 여성 팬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남자 팬들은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 내가 다짐을 한 것도 그 남자 팬들이 좋아할 수 있는 뭔가를 내가 하려면 내가 운동장에서 뭔가 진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었거든. 그런데 어느 순간 이제 경기장에서 좀 잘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이게 여자 팬들은 없어지고 남자 팬들만 좋아하는 그런 상황이 됐어.
남성 성별이 팔십팔 퍼센트예요.
팔십팔 퍼센트?
네, 여성이 십이 퍼센트.
여성 팬들이 좋아하는 걸 해야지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있으니까.
아, 근데 여성 팬들은 많이 지금?
남자 팬들이 좋아하는 것도 좋아. 야, 조금은 더 높아야 되지 않을까?
아, 조금은 더?
어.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이죠. 일 년 동안 한번 늘려보는 걸로.
아, 여성 팬들이 좋아하는 거는 뭐 미용이고 뭐, 뭐 네일 아트 뭐 이런 거잖아. 내가 네일 아트 가서 이걸 해야 돼? 막 뭘 괜찮아.
아니, 아니 원하면은 원하신다면서 조금이라도.
생각해보자, 다른 걸로.